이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기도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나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손에 속에 섞은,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오늘 <clears throat> 칠십오 편 역시 아삽의 시입니다. 여기 표제어를 보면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다 그랬어요. 알다스헷이라는 말은 멸하지 마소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멸하지 말아 달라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임을 오늘 표제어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칠십사 편에서 시작을 어떻게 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하면서 어찌하여라는 시인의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그렇죠? 근데 칠십오 편은 감사로 시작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감사로 시작했어요. 마치 이 칠십오 편은요, 칠십사 편에 대한 응답처럼 오늘 이 칠십오 편이 시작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이 하나님께 뭐가 감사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기 일 절 <clears throat> 중간쯤에 보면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그것, 그것이 감사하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오심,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 가까이 왔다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그런 말이 있어요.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정한 기약이 이르면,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시인은 오늘 무엇을 감사했냐면 하나님이 정한 기약이 되어서 하나님이 오시는 것을 감사한다는 거예요. 왜 이러한 어, 주님의 오심이 감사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바른 심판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칠십사 편에서 어, 시인은 그렇게 탄식했죠. 하나님 왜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잊고요, 어, 우상을 숭배하고 언약에 신실하지 않았어요. 지키지도 않았고요. 그것 때문에 그들은 바벨론에 잡혀가 포로가 되고 엄청난 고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다음에 이제 그 자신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이 왜 우리를 버리셨나? 어찌하여 버리셨나? 그러한 탄식, 그러한 안타까움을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근데 오늘 이 칠십오 편은요, 그러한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탄원에 대한 답변처럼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정한 기약이 이르러서 가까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통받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은 어느 날만을 기다릴까요? 이 고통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이 시간이 빨리 끝나는 날, 그날이 언제예요? 심판받는 날, 이 모든 것에 대한 평가가 있는 날, 그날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이 정한 기약이 되어서 우리에게 이르게 된 거, 그거 감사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바른 심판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하박국 이 장 삼 절에 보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갑자기 어, 즉흥적으로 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때가 차면 그의 아들을 보내시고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때가 차면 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그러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때가 찬 경륜 가운데에서 재림하셔서 또 우리를 궁극적으로 정의로 공의로 판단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말씀해 보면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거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세웠다는 말과 소멸된다는 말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면서 동시에 심판주가 되신다는 말씀이에요. 무조건 모든 주민이 소멸된다, 그런 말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은 소멸될 그러한 사람이 있고요, 소멸시킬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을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누구에게 임한다는 겁니까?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그랬어요. 오만하다는 말은요, 자랑하다 그러한 뜻입니다. 자기를 빛내기 위해서 자랑하는 것, 그걸 오만이라 그래요. 오늘 성경은 오늘 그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또 말합니다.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결국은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뿔을 높이 들지 말라 그랬는데, 여러분, 뿔을 높이 들면 누가 다칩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쳐요. 뿔을 막 이리저리 흔들면 그러면 주변의 사람이 다치는 거죠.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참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이것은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죠. 이것은 교회 안에도 이렇게 뿔이 높이 있는, 뿔이 높이 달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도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찌르고 밀어뜨리고 그러한 사람들, 그래서 공동체를 흩어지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이와 같은 뿔 달린 사람들, 그 뿔을 높이 들고 교만한 이러한 사람들을 교회 공동체 안에 그대로 놔두실까요? 그것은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신다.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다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의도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너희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랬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뿔이라는 말이 여러 번 나와요. 여러분, 계시록에도 보면 뿔이 많이 나옵니다. 이 뿔은 세상의 권세를 상징하는 거예요. 세상의 힘, 세상에서 권력 잡은 사람들, 그들이 교만한 사람이 되어서 주변의 사람들을 찌르고 넘어뜨리고 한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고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라라는 것은 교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높이는 일, 이 교만하게 되는 일은 도대체 어떤 일이냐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육 절에 보면 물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높이는 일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지, 이 세상에서는 동쪽, 서쪽, 남쪽 이 세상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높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높이고 낮추는 일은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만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교만해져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교만에 빠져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오늘 여기 시편 칠십오 편은 그렇게 교만해진 이스라엘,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 하나님은 정한 기약이 되어서 그들을 바르게 심판하기 위해서 오셨다. 오늘 시인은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한 것처럼 위험한 게 없어요. 우리가 늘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에 나를 온전히 맡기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기 오늘 교만한 사람들의 모습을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했어요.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이것은 교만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난다. 이 진노의 잔, 오늘 계시록에 보면 진노의 일곱 대접, 그걸 쏟잖아요, 땅에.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갚으시는 거예요. 어, 거기에 보면 계시록 십팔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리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같은 말 아닙니까? 우리가 이 진노의 잔, 하나님의 심판의 잔을 어, 보면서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여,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대신 받아야 될 그 심판의 잔을 예수님이 받으신 거 아닙니까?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거죠. 교만하고 오만한 자가 받아야 될 것을 우리 주님이 대신 당하신 것, 그것이 십자가라는 거죠. 진노의 잔은 교만한 자에 대한 심판의 경고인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이 본문 마지막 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마칩니다. 십 절까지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그랬어요. 여기 구 절에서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한다라는 이 말은 야곱의 하나님이란 언약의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과 맺은 그 언약, 그 언약의 하나님을 나는 영원히 선포하고 찬양하겠다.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이 무슨 언약이죠? 메시아 언약 아닌가요? 메시아를 통해서 너의 후손을 통해서 내가 너희 모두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메시아 언약, 그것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악인들의 뿔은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정한 기약이 되면 일어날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편 칠십오 편은 하나님의 심판이 누구에게 임하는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줬는데, 그것은 교만한 자, 자기를 높이고 자랑하려고 하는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거죠. 오늘 시인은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감사한다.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 오늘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감사한다. 이것은 의인의 입장에서만 이해가, 이해가 되는 그러한 귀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바라보는, 그래서 그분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시인은 무엇이 그렇게 감사한지 주님의 가까이 오심이 감사했고 주님의 정한 기약이 이르면 바르게 심판하실 그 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노래하고 찬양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교만한 자들에게 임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교만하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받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한 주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한 날 되십시오.